포켓몬 뭔지 알려주는 그런 역할인가?
아, 뭘 하라고요?
매크님이 매크님이 포켓몬 찾으시면은
애교요. 지각하셨어요.
어떤 거요?
그거 그거임 막 그렇게 알려주시는 분인가?
애교하시면 돼요. 저기 쭈아님이 올려주신
숫자요?
약간 AI 느낌 나는.
어디, 어디, 어디?
요 대사를 그대로 감정 조금 넣고 영혼 조금 넣고 수치심 조금 넣고 쪽팔림 조금 넣고 해서 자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모두 듣는 거 꺼! 아 마이크 꺼!
아유, 귀여운 마음이에요. 귀엽죠? 귀엽지? 오, 귀엽다고 해줘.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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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감정이 안 담겼어. 감정이 안 담겼어. 감정이 안 담겼어. 소울이 안 담겼어. 빨리 감정과 소울을 담아서.
아, <laughs> 마의 귀여운 마음이에요. 귀엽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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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영혼이 안 담겼어. 영혼이 안 담겼어. 감정은 담겼는데 영혼이 안 담겼어. 영혼을 담아서. 감정이 담겼는데 영혼을 안 담겼어요. 자 다시 시작.
마의 귀여운 마음이에요. 귀엽죠? 귀엽지? 우, 귀엽다고 해줘잉. 안 해주니까. 동그라미는 뭐예요?
NG NG NG. 본인 닉네임을 넣으셔야죠. 저 본인 닉네임을 넣으셨죠.
동그라미 뭐예요?
본인 닉네임을 넣으셔야죠. 본인 닉네임을. 땡땡에 치방을 넣으면 되겠죠. 아니면 멸치방 이렇게 넣으면 되거나. 자기 스트리머 닉네임을 넣으셔야죠. 어차피 내가 말했잖아요. 그래서 지각하지 말라 그랬고 여기 적었고 멸치방님이 오케이라고 적었어.
이거 쓰신 분이 누구예요?
왜 저주하려고? <laughs>
마의 귀여운 마음이에요. 귀엽죠? 귀엽지? 오, 귀엽다고 해줘잉. 안 해주니까 치방이 화났죠? 나 귀여워? 귀여워? 해? 치방이 기분 좋아졌다. <laughs> 에? 귀엽지? 귀엽지? 뭐? <laughs> 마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윙, 좀 귀엽고 귀엽고 싶다. 아잉, 나도 사랑받은 시절이라고. 잉, 사랑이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어우. 자, 아무튼 이제 어우.
아, 고생하셨다.
<laughs> 아, 들어와. 빨리 와. <laughs>